다른 사람들의 GitHub를 보다 보면 contextmanager를 가끔 보셨을 텐데요. 파이썬이 아직 익숙하지 않으시면 세 가지 면에서 한숨이 나올 겁니다. 첫 번째는 decorator를 사용한 점, 두 번째는 yield를 사용한 점, 마지막 세 번째는 yield 뒤에도 코드가 더 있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contextmanager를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른 고수분들의 코드들을 보면서요, 어떤 식으로 쓰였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extmanager가 사용되는 곳은요, 그냥 with문 one tool입니다. Context manager가 달리면 with문 외에는 거의 쓰이지 않는데요. With문에서 context manager는 이렇게 사용됩니다. With 시작, yield 위, with 끝, yield 아래. 이 부분이 핵심이고 전부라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With 시작, yield 위, with 끝, yield 아래입니다. Context manager를 해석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 def에 at context manager가 붙으면 with에다가 쓰겠다는 선언입니다. 두 번째, with문이 시작할 때 yield 위를 실행합니다. 세 번째, with문이 끝날 때 yield 아래를 실행합니다. 뭐 복잡하게 decorator다, yield다 뭐다 있긴 하지만요. 그냥 영어 숙어 외우듯이 외우시면 됩니다. With 시작, yield 위, with 끝, yield 아래. 이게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contextmanager를 import하고요. at context manager를 단 다음에 def로 함수 이름을 설정하고 yield 위랑 아래에 프린트를 둘 다 썼습니다. 그러고 with문에서 이걸 사용하면 yield 위가 먼저 실행이 되고요. With문 안에 코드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with문이 끝날 때 yield 아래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이 contextmanager를 고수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른 사람들의 GitHub를 보면서 이걸 어떻게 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 경과입니다. With가 시작할 때 시간을 한번 기록하고 with가 끝날 때 시간을 다시 기록해서요. 그 시간 차이를 계산합니다. 이렇게 하면 with문이 실행되는 구간에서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특정 함수 실행이나 특정 구간의 실행 시간을 계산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러 무시입니다. Try 다음에 바로 yield를 박아버리면 일단 with가 시작하면 try문 안쪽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Try문 특징이 뭐죠? 에러 코드를 실행하면 에러를 안 띄우고 except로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except에 pass를 써서 아무 동작도 안 합니다. 즉, try로 에러를 무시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잡기술을 하나 넣었는데요. 함수 입력의 exceptions를 except exceptions에 넣어서요. 특정 에러 종류만 무시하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index error를 발생시키면 에러를 무시하지만 name error를 발생시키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스타를 써서 여러 종류의 에러를 받을 수 있도록 한 점이 좀 건방지네요. 아무튼 이렇게 코딩해두면 with ignoring index error 이렇게 썼을 때
아, 이 구간에서는 인덱스 에러는 무시하겠다는 뜻이구만.
라고 생각이 들게 코딩할 수 있어서 꽤나 고수 같습니다. 마지막은 잠깐 바꾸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파이썬 실행 때 로그를 찍는데 세세한 것까지 로그를 찍으면 verbose, debug 이런 레벨을 쓸 수 있고요. 진짜 문제될 것 같은 것만 로그를 찍으면 error, warning 같은 레벨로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디버깅을 하면서 전체 코드에 대해서 로그를 전부 다 세세하게 보면 좀 난잡해지겠죠. 그래서 특정 부분의 코드 동작만 좀 자세하게 알고 싶을 때 contextmanager를 쓸 수 있습니다. 이 코드를 보면 먼저 로그의 현재 레벨 상태를 저장해 둡니다. 그러고 나서 로그 레벨을 바꾸고요. Yield로 with문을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with문이 끝나면 다시 원래 로그 레벨 상태에 저장해뒀던 걸로 돌아갑니다.
여기 페이지 안에 다른 contextmanager들도 있는데요. 전부 임시적으로 모드를 변경하는 데 사용되는 것들입니다. 정리하면 contextmanager는 with문에 쓰이고요. with문 시작 때 yield 위 실행, with문 끝날 때 yield 아래 실행입니다. 이 방법을 쓰면 코드에 특정 구간을 잡아서 뭔가 비틀거나 측정할 때 훨씬 고수 같아 보이게 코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yield 뒤에 값을 리턴하듯이 넣으면 with문에서 as 변수에 그 값을 대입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